안녕. 오늘은 아쿠아슬론 D-4일입니다. 오늘은 쉬는 날이어서 수영 끝나고 재빠르게 머리를 말리고 그 다음에 바로 헬스장으로 가서 천국의 계단을 타줄 거예요. 처음 해보는 훈련이라 살짝 빡셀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어제 초복이라 치킨 먹었더니 띵띵 부은 것 같아요.
저 오늘 바로 계단 타러 가거든요.
맞다.
여기다 손을 모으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화이팅! 죄송해요. 안녕.
수영까지 다 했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잠깐 화장실 갔다 왔는데 천국의 계단 사람들이 다 차 있어. 급한 대로 레그 프레스라도 하겠습니다.
I'm taking shots at the enemy. I'm gonna make it to the top, leave a legacy. If I got something to say, you better let me speak. Turn it up a new degree, bitch, you.
다시 가겠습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안녕. 저는 오늘 훈련을 마치고 왔습니다. 이번 주 일요일에 이제 그 아쿠아슬론 대회가 있어요. 일을 안 하는 날이어가지고 아침 수영 끝나고 계단을 타고 왔습니다. 힘들더라고요. 그래도 헬스장에서 계단을 타면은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걸 볼 수라도 있는데 그 롯데타워는 진짜 그냥 혼자만 그 머릿속에 생각만 가지고 그냥 슉슉슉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그걸 할 수 있겠냐고. 할 수 있지. 왜 못해? 걱정이 태산이지만 전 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땀이 너무 많이 났네.
네, 오늘 딱 문자가 온 거예요. 롯데아쿠아슬론 그 알림, 뭐 토요일에 그 시간 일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문자로 왔더라고요. 그걸 딱 보니까 갑자기 또 심장이 막 뛰면서 떨리는 마음이 있었습니다. 또 오늘 집에 왔는데 선물처럼 쇼츠를 하나 샀거든요, 나이키에서. 짜잔. 얘는 안에 이렇게 레깅스가 붙어 있어서 계단 오를 때 바지가 너무 짧으면은 혹시 좀 보는 사람 눈도 <laughs> 불편할 수 있고 저도 불편할 수 있어서 안에 레깅스가 부착이 된 걸로 샀고, 그냥 목요일 아침에 수영 훈련하고, 그리고 금요일 아침 수영, 금요일 저녁에 계단, 그리고 토요일에 거기 가서 수영 훈련을 또 뭐 알려주는 건지 뭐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 한번 할 거고 잘 되겠죠. 그러면 롯데아쿠아슬론 사전 훈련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